이재명 정부와 호흡을 맞출 여당 새 원내 사령탑도 이번 주에 뽑힙니다.
누가 누가 이재명 대통령과 더 가까운가 이것을 어필하는 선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. 저희 국민의 입장에서는 저희의 그냥 좀 슬픈 과거라고 해야 될까요? 이 부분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요.
네네.
옆에서 쓴소리를 못했기 때문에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서도 막을 수 없었던 것. 민주당은 저희가 왔었던 그 전철을 그대로 밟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아, 네.
원내대표 그리고 앞으로 있을 전당대회에서 당대표가 대통령에 대한 줄서기만은 한다면 이것이 건강한 당정관계가 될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우려스럽다.
윤석열 전 대통령은 전당대회에 개입을 하고 공천에 관여를 하고 야당을 거의 정말 멸칭에 가깝게 언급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해도 국민의힘에서 쓴소리 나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민주당이 이재명 대통령 체제로 one team one voice를 내겠다는 건 그 중심에 이재명이란 개인이 놓여 있는 게 아닙니다. 국민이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선택을 하지 않고 그 방향대로 가지 않으면 민주당이 또 언제 민심의 역풍을 맞을지 모르는 겁니다.
예.